아이고, 우리 혜주가 반가운가 보네. 예배 시간이 너무 좋은가 봐요. 자, 우리 이렇게 예배 시간에 이렇게 손 막 들고 막, 아, 너무 좋아요 할 만큼 여러분 은혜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예, 은혜가 충만한 게 아니라 화면이 충만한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예. 자, 오늘 제목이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자, 여러분 한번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성경 속에 있었던 어떤 물건, 어떤 일을 내가 눈으로 봤으면 좋겠다 하는 거 혹시 있어요? 서진이는 뭐 있어요? 예, 생각나면 얘기하세요. 혹시 있으세요? 어? 언약궤. 아, 잘 나왔다. 기현이는? 기현이 혹시 있어요? 어? 하나님 아버지? 아, 예수님 만나고, 유주는? 아, 모세가 홍해를 가를 때, 그쵸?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성경 속에 있는 많은 것들은요, 없었던 거를 지어낸 게 아니라 실제 있었던 것들이에요. 전부 다. 그래서 궁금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목사님 하나만 그려볼게요. 이게 뭘까요? 목사님 대충 그렸는데. 언약궤죠, 그쵸? 자, 언약궤입니다. 언약궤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요, 조각목이라는 나무로 만든 나무 상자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들고 갈 수 있는 나무 채도 있고요. 위에는 천사는 두 사람이라 두 마리도 아니고 두 사람, 어쨌든 두 천사가 이렇게 여기 날개를 덮고 이렇게 있어요. 완전히 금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 안에 뭐가 있었을까요? 정답입니다. 십계명 돌판. 그쵸? 맞아요. 모세의 지팡이. 좀 꼬불꼬불하고요. 싹도 나고. 그쵸? 또 뭐가 있을까요? 만나 항아리. 그쵸? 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자, 질문해 봅시다. 이 언약궤 어디 갔을까요? 이 언약궤 어디 갔을까요?
예, 전시돼 있으면 사람들이 많이 보러 가겠죠. 근데 없어요. 어디 있을까요? 정확하게 말하면요, 하나님이 없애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다 그런 건 아닌데요. 유대인들 중에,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강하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뭐냐? 지금 원래 옛날에 솔로몬 성전이 있던 그 자리에 지금 이슬람 성전이 지어져 있거든요. 황금 돔으로. 근데 그거를 무너뜨리고 밑에 땅을 파면은 저기 있을 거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만약에 지금 언약궤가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많은 사람들이 저 언약궤 보려고, 저 언약궤 한번 만져보려고 1년에 한 번씩이 아니고 1년에도 몇 차례씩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가서 막 절하고 난리도 아닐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요, 자, 원래는요, 요 세 가지가 전부 다 뭐를 상징하냐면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 근데 이 모든 것을 다 없애시고 하나님이 뭐만 남기셨냐면요, 여러분, 말씀만 남기셨어요. 하나님 말씀만 남기셨어요. 이 돌판에 기록되어 있던 것도 말씀인데 돌판은 없어지고 돌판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언약궤가 전부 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들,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시는 거, 말씀의 능력 다 하시는데 이걸 싹 다 없애고 말씀만 남기셨어요. 말씀만. 오늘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답을 얻어야 돼요. 자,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요셉은요, 막 노예로 일할 때, 감옥으로 갔을 때, 총리로 있을 때 성경이 있었을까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때는. 요셉 이후에 400년 후에 나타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성경을 기록하셨어요. 요셉은 딱 가지고 있는 게 목사님 볼 때는 딱 한 구절이야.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 후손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 상하게 할 것이니 하시고. 자, 그런데 여러분, 요셉은 그 구절 하나로도 승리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오늘 하나하나 확인할 건데요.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첫 번째, 우리가 오늘도 이제 좀 있으면 저희가 확인할 건데요. 성부가 뭘까요? 성부는 거룩한 아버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러면은 성령은 이름이 있질 않고 별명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보혜사예요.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분. 자, 우리가 이 세 분을 성삼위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오늘 뭐를 확인해야 되냐면은 말씀을 통해서 가장 정확하게 성삼위 하나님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러분들이 아침에 기도수첩 볼 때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이 구절을 암송할 때마다 야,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역사하시는구나, 그런 걸 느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 보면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뭘 하셨냐면은, 말씀으로 뭘 하셨어요? 말씀으로 창조를 하셨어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하나님이 이 세상에 물과 하늘을 나누시고 별들을 만드시고 막 태양을 만드시고 하는데 전부 다 뭐로 하셨어요? 말씀. 여러분 질문해 봅시다. 지금 이 말씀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나요? 안 가지고 있나요? 여러분, 처음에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대답을 쉽게 못하는 이유를 목사님 알 것 같아. 왜냐하면은 그 말씀 알고 있으면 지금도 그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 말씀의 창조의 능력이 지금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도 있어요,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역사해요. 지금은 우리 지구를 또 새로 만들 필요가 없어. 지금 굳이 저 밖에 있는 흙을 모아다가 사람을 만들 필요가 없어. 왜? 지금은 사람이 사람을 낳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능력은 있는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놀라운 사실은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있어요.
놀라운 사실이죠. 말씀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요. 여러분, 창세기가 언제 기록됐을까요? 창세기가 지금부터 몇 년 전에 기록됐을까? 지금부터 5,000년, 6,000년, 7,000년, 그 정도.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진 성경인데 우리가 그걸 지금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 말씀을 기록하게 하시고 보호하게 하시고 지금도 우리 가지고 있는 거야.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 성경은 없어질 수 있는 위기가 너무 많았어요. 우리가 이렇게 온전한 말씀을 가지고 있지 못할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결론으로 뭐라고 하시냐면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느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뭐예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말씀이 선포되고 있죠? 여러분, 말씀을 듣고 있죠? 자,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난 걸까요? 하나님 안 만난 걸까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 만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눈에 안 보이시죠? 하나님 지금 여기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하나님 여기 계세요. 근데 지금 굉장히 지금 믿음의 고백이 약해. 확신이 없어. 그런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 들을 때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예배 드릴 때, 우리가 말씀 붙잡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까 우리 기현이가 이렇게 조막하게 이렇게 얘기하려다가 만 게 뭔지 알겠어. 하나님이 보좌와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 막 그거를 눈 보시면 좋겠다고 고백했는데, 지금 우리가 말씀 붙잡을 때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비밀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지금 얼마만큼 믿음으로 들어갈지 목사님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목사님은 결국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시간표를 따라 은혜를 따라 믿어질 수 있게 이 씨앗을 여러분들 마음에 심도록 심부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그런 유치한 존재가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또 보고 감당할 수 있는 분도 아니야. 그런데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래요. 그럼 여러분, 아, 내가 오늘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나는 오늘 말씀을 봤으니까 하나님 만난 거야.
도저히 안 믿어지는 눈빛이거든요. 목사님 지금 볼 때, 여러분 볼 때, 지금 목사님 지금 2년 가까이 말씀 전하면서 이렇게까지 안 믿어지는 눈빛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이에요. 여러분, 말씀이 임할 때 하나님이 임하시는 거고요. 여러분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잘 안 믿어지더라도 한번 아멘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힘있게 아멘 해보세요. 자, 그런데 자, 문제는 이분이야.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인데, 그쵸? 예수님은 오셨을 때 눈으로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봤죠. 만나기도 하고 만지기도 하고 밥도 같이 먹고 잠도 같이 자고 다 했어요. 자, 그런데 그럼 여러분 질문해 봅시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안 만나고 싶어요? 만나고 싶죠. 근데 여러분, 미안하게도 예수님을 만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예수님을 눈으로 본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진짜 믿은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정말 믿은 사람들 뿐이야. 그런데 오늘 목사님 재미있는 거 하나 알려줄게요. 왜 예수님을 사람들이 못 믿었느냐? 이사야서 53장 2절에 보면요, 뭐라고 돼 있냐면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그러니까 좋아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했어요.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많이 본 예수님은 막 머리도 막 파마한 것처럼 막 이렇게 막 곱슬곱슬하고 수염도 너무 막 기름지고 잘생기고 그런 분인데 예수님 못생겼대요. 예수님 엄청 못생기셨대. 얼굴 봐서 하나님을 믿을 만한 분이 아니셨대. 목수의 아들이야. 여러분, 부자일까요? 아닐까요? 부자도 아니야. 요새 집을 어디 사냐 보면 대충 그 집에 얼마나 사는지 가늠할 수 있잖아요. 좋은 집 사는 것도 아니야. 거지처럼 살아. 여러분, 목사님은 진짜 믿음의 고백한 게 뭐냐 하면은, 아, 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만났으면 예수님 믿기 어려웠겠다 싶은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요, 오늘 재밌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이요, 말씀으로 예수님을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약속만 끝났어요? 약속이 성취됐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실제로 말씀으로 만날 수 있게 하세요.
말씀으로 예수님 여러분 다 만났어요. 근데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1장 14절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 예수님이신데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붙잡는데, 읽고 외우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 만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들을 가장 정확하게 누릴 수 있는 게 어디에 있어요? 말씀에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하나님 만나는 길이라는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주소가 어디예요? 3학년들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선지자.
요한복음 14장.
그쵸, 맞죠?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해방하셨다는 구절이 로마서 어디에 있어요?
로마서 2장 8장.
그쵸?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자, 사단을 이기고 승리하셨다는 구절이 요한일서 3장 8절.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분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마태복음 16장 16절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러분, 내가 오늘 이 구절을 믿음으로 붙잡는데, 여러분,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진 사람들보다 더 확실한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왜? 그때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 만났는데요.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남은 사람은요, 120명밖에 없어요. 120명. 여러분, 수십만 명 중에 120등 안에 들 자신이 있는 사람 있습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여러분 그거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수십만 명, 이게 여러분 수십만 명 표현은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고3 되면 대학 시험 볼 거잖아? 전국에 고3하고 재수생들이 한 50만 명 된다고 쳐봐. 그 중에서 120등 안에 든다는 게 쉬운 일일까요? 예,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만큼 예수 믿는 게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말씀으로 예수님 만날 수 있어. 말씀으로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어.
자, 그리고 성령 보혜사. 오늘 여기 너무 중요한 게요. 우리가 말씀을 너무 소중하게 누려서 말씀에 내가 사로잡힌 거를 말씀 충만이라 그래요. 그렇죠? 근데 말씀 충만이 뭐와 같냐면요. 따라해 볼까요? 말씀 충만은 성령 충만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성령님을 최고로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세요. 그 말씀 인도가 뭐와 같냐면은 성령 인도. 따라해보세요. 말씀 인도가 성령 인도예요. 예. 그래서 성령님 어디 계세요? 나 좀 인도해 주세요. 물론 우리가 기도하지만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오늘 나한테 주신 말씀이 뭔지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어저께 우리 수련회 온 친구들은 기억하죠? 목사님이 기도수첩 제목을 가지고 뭐 하라 그랬어요? 기도수첩 제목을 뭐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기억나는 사람 한 명도 없나요? 기도수첩 제목 가지고 뭐 하라 그랬어요? 기억하라고 했잖아요. 기억하라고. 그래서 오늘 학교 가서도 기억나야 돼. 저녁에도 기억나야 돼. 그렇죠? 어저께 기도수첩 말씀이 뭐냐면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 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고민도 있고 문제도 있을 수 있어요. 그때 뭐가 기억나야 돼? 말씀이 기억나야 돼. 그러면 그 말씀이 인도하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성령의 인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요, 우리가 맨날 까먹으니까 이게 오늘 암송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뭐라고 하시느냐? 오늘 암송 말씀 뭐라고 그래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의 역사하시면요, 여러분, 말씀이 기억나요. 말씀이 깨달아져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게 뭐인 것 같아요? 교회 잘 나오면 되나요? 성가대 열심히 하면 되나요? 헌금 열심히 하면 되나요? 그런 것들은요, 다 틀린 게 아니고 다 눈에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거. 그런데 이게 교회도 건물이 있고 사람들이 있고 모이다 보니까 말씀 하나도 없이도 그런 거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당해요. 근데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말씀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 말씀으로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우리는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에 두 가지만 꼭 하면 돼요. 여러분, 두 가지만 꼭 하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도수첩 말씀, 제목을 여러분들이 언제 누가 딱 찔러도요, 알 만큼 기억해야 돼. 기억해야 돼. 왜 그래요? 여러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기억할 거예요. 안 중요하니까 까먹은 거예요. 제목을 기억해요, 여러분. 반드시. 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물론 제목도 말씀이지만 우리에게 주신 구절들이 있어요. 오늘 우리 주일 말씀은요, 뭐 기억하면 되냐면은 우리 암송 말씀, 또 매일 기도수첩의 본문 말씀, 이 말씀하고 연결하면은요, 기도가 돼요. 기도가 돼. 자, 보세요. 어떻게 연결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제목이 뭐예요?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오늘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요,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럼 뭐예요? 아, 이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 이 말씀이 내 마음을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이 말씀이 계속 내 마음에 가장 중요하게 기억나게 해주세요. 우리는요, 여러분, 내가 재밌는 건 빨리 기억나. 내가 상처받은 거는 정말 기억을 잘해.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한테 잘못한 거는요, 한 100이 있는데 1도 기억을 못하면서 엄마 아빠한테 상처받은 거는 200, 300으로 기억해. 예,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 다 그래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랬어요. 왜? 내가 잘못한 건 기억 안 해. 근데 엄마 아빠한테 서운한 건요, 영원히 기억해. 수시로 얘기해.
우리가 진짜 기억해야 될 하나님 말씀. 그래서 일단은 제목을 기억해야 돼. 제목 기억하고요. 여러분, 이번 주 말씀 솔직히 목사님이 계속 사실 얘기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좀 이따 여러분 나와서 암송할 거잖아요. 그렇죠? 암송할 건데 그거를 막 여기에 나와서 하기 위해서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아니면 뭐 주일 날 아침에 막 하고 나오면요. 그럼 여기 나와서 암송을 할 수 있어. 그런데 말씀을 하나도 못 누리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늘 암송하시는 우리 렘넌트들 있잖아요. 목사님 부탁 한번 해볼게요. 월요일 날 암송을 해보세요. 월요일 날 암송하고 일주일 내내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만날 수 있고요. 나를 모든 문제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고요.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계속 누릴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일주일 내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누리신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주보 봅시다. 주보. 우리 암송 말씀 다 같이 한번 우리 지금 같이 읽고 그러면서 여러분 이번 주에 한번 월요일 날 한번 도전해봐요. 자, 준비됐나요? 주보 펼치면 되는데. 자, 같이 외웁니다. 시작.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자, 옆에 있는 말씀 기도문 읽고 그 말씀 마칩니다. 시작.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 재미있는 것들이 더 쉽게 다가오는 우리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